네, 안녕하세요. 훈이TV의 훈이입니다. 자, 오늘은 2월 4일 토요일 오후 10시 25분입니다. 자, 우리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토요일 밤 보내고 계시죠? 저도 이제 좀 바쁘게 토요일을 보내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일단은 우리가 이번 주 증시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우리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채널 관심 종목, 그 다음에 다음 주 관심 종목까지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주 증시 일정과 그 다음에 제가 약간 눈에 띄는 그 뉴스들 좀 이렇게 가져왔는데요. 그 뉴스들 좀 보면서 어떤 종목들이 좀 움직일지 한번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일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번 주 정말 기대됐던 뭔가 그리고 좀 설렜던 아니면 좀 걱정됐던 그런 FOMC 회의를 잘 마무리했고 증시는 그래도 좀 좋게 반응을 했는데 일단은 다음 주에 또 이제 이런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단은 화요일 날 호주 금리가 우리나라 시간으로 12시 30분에 결정이 된다라고 하고요. 그래서 호주 금리가 결정되면 아마 국내 증시의 좀 움직임도 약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에서 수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새벽 2시에 이 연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파월이 이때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미국 증시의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 아침에 국내 증시에도 좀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인도 금리가 또 결정이 된다고 하고요. 우리나라 시간으로 수요일 1시 30분에 결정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주요 일정만 이렇게 좀 가져왔고요. 세부 일정들까지 확인을 하고 싶으시다면 investing.com의 경제 캘린더에서 더 많은 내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제 눈에 띄는 그런 뉴스들만 좀 가져왔는데요. 일단은 다음 주 증시 전망입니다. 그래서 미국이 뭐 54년 만에 최저 실업률을 기록을 했다고 하는데, 그래서인지 이제 이런 부분들과 그다음에 빅테크들의 뭔가 그런 실적 발표 영향에 의해서 일단은 금요일 날 나스닥이 좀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거든요. 그래서 아마 다음 주 국내 증시에 좀 어떻게 반영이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상승세가 꺾이나 뭐 이런 전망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미국 실업률이 최저 실업률이 나왔다라고 해서 나스닥이 좀 하락을 하기는 했지만 이게 국내 증시까지 뭐 엄청난 영향을 미칠까 뭐 라는 생각이 좀 사실 좀 들기는 해요. 그래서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너무 큰 우려는 글쎄요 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그냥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, 또 이게 뭐 시장이 또 뭐 실업률이나 이런 거에 일단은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긴 했는데, 또 다음 주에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그래서 그 화요일 날 파월 그 의장의 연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실업률에 대해서 또 어떤 코멘트를 할지, 그 다음에 앞으로의 뭐 경제 전망이나 그 다음에 금리 이야기를 또 어떻게 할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증시도 약간 변동성은 역시나 좀 있을 수 있겠다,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따가 또 차트 한번 보면서 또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페이코인이 이제 5일부터, 내일부터네요. 내일부터 서비스가 중단이 된다고 하는데요. 일단 이게 뭐 영구적인 중단은 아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페이코인이 지금 뭐 다날 쪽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, 그래서 뭐 다날이나 관련된 코인 관련주, 그 다음에 뭐 알트코인들이 좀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, 일단은 페이코인 뭐 그래도 정말 뭐 우리가 실생활에서 좀 쓸 수 있는 그런 코인 중 하나였는데 이렇게 돼서 좀 아쉬운 것 같은데, 이 페이코인 쪽에서도 좀 이걸 어떻게 약간 이겨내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제가 이제 오늘 제가 버거킹을 갔는데 버거킹에도 아직까지는 그 페이코인을 쓸 수 있게 키오스크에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페이코인을 저는 좀 좋게 약간 보고는 있었는데, 물론 뭐 차트나 이런 거는 전혀 보진 않았지만 이게 한번 잘 해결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구적인 정지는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빗썸 경제연구소에서는 또 코인 시장에 유입될 은행 자금이 최대 180조가 될 것이다, 뭐 이런 리포트들도 나왔는데, 약간 그 자금들이 비트코인이나 그 다음에 이더리움에 좀 집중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좀 코인 시장에도 약간 관심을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. 그리고 지금 뭐 알트코인, 비트코인 다 뭐 흐름이 좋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엄청 많이 떨어졌잖아요. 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에도 좀 투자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공부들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LG U 플러스가 또 접속 장애가 일어났다라고 하는데요. 이게 또 디도스 공격 때문에 그런 것 같다라고 추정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또 뭐 해킹, 그 다음에 이런 뭐 디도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보안 업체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또 관련 종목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예전부터 좀 눈여겨보던 종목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저는 또 보안이랑 또 AI랑도 뭔가 연관이 좀 있지 않을까.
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 관련된 종목들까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뉴스랑 뭐 일정 이렇게 좀 챙겨 보도록 하겠고요. 여기까지. 자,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일단 여러 지표들을 좀 이렇게 올려놨는데요. 에이비엘 바이오만 이렇게 좀 지표를 보고 나머지 종목들은 좀 심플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비엘 바이오가 다행히도, 정말 다행히도 목요일, 금요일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요. 일단 금요일 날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, 그래도 장중에는 또 한 3% 정도 오르다가 일단 딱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. 이렇게 그래도 양봉 도찌 모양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출발이 좀 중요할 것 같고, 다음 주도 좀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너무 좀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고, 저는 그냥 약간 좀 차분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너무 기대하면 안 되니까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뭐 캔들 모양은 나쁘지 않다. 그리고 다음 주에 이 구름대를 뚫어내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정말 더 추가적인 상승세 보여줄 수 있겠다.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뭐 갑자기 공매도가 이때 뭐 확 줄어드는 뭐 이런 또 흐름이 한번 나왔어요. 이게 뭐 이때 10월 달에도 한번 나왔는데 이 이후로 그래도 좀 반등을 했거든요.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갑자기 공매도가 뭐 확 꺾이는, 이게 바닥으로 보여서 이렇게 공매도가 확 꺾이는 차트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, 그러면 추가적인 약간 상승을 어느 정도는 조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지금 RSI 그때 우리가 라이브 땐가 한번 봤었는데, 매수 신호 한번 뜨고 나서 지금 이렇게 상승으로 가고 있는데, 이게 또 RSI가 이제 72로 올라가면은 또 매도 사인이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요. RSI는 지금 딱 중간 정도네요. 그래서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상승 여지는 충분히 있다. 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일봉 흐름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주봉 보겠습니다. 자, 주봉도 일단은 뭐 이 정도면은 이제 뭐 5일 5 주봉선, 10 주봉선 위로 딱 올라왔는데요. 다음 주까지 추가적인 상승에 좀 더 무게를 둘 수 있겠죠. 그리고 2월달 흐름 아직까지는 좋고, 그래서 2월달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준 다음에 상반기 내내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자, 에이비엘 바이오는 일단 여기까지 좀 보도록 하겠고요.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올랐을까요? 불성실 공시법인 미지정 뭐 이런 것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약간 빠지긴 했잖아요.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좀 올랐나 뭐 싶기도 합니다.
그리고 기관에서 이제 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네요. 그리고 2일날에 목요일날 강하게 들어왔던 것은 기관과 외국인이 정말 많이 매수를 했거든요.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이 좀 들어온 이유가 있나 좀 추가적으로 또 수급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. 자, 우리 관심 종목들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레버리지. 일단은 이제 지수에 좀 한번 보자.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아직까지 흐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흐름은 괜찮은 것 같고, 지수가 한 2500대 위로 좀 올라가 주는 그런 흐름을 지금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. 지수가 좀 좋은 흐름이 계속 나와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금요일에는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는데, 월요일날, 이 금요일날 미국 증시의 마무리를 어떻게 반영을 할지, 그리고 뭐 실업률에 대한 그런 매크로 상황들을 이제 우리 국내 증시가 어떻게 반영을 할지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주봉으로는 한 주 이렇게 쉬어갔는데요. 일단은 한 주 쉬어갔다라는 점에서 다음 주에 조금 뭐 요런 식으로 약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면 좋겠는데, 일단은 이거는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좀 봐야 되는 거니까요. 일단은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뭐 주봉을 봤을 때 거의 진짜 이거는 뭐 완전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일단은 추세가 딱 잡혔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정도면 이제 좀 바닥이 잡히면서 이렇게 좀 상승 추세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닌가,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, 저는. 그리고 자, 그 다음 자, 뷰노 보겠습니다. 자, 뷰노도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고, 이번 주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이번 주 한 14% 올랐고 9% 올랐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번 주에 매수를 했다면 적어도 뭐 한 9% 정도 수익을 내셨을 것 같고, 저도 뷰노 한 몇 프로 수익을 냈지? 그래도 뭐 좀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내긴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뷰노는 이번 주 좋았고요. 그다음 5주 연속 지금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뭐 추가적인 상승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주까지 추가 상승을 보여준다면 뭐 이렇게 더 좋은 한 13,000원대까지 올라가는 그런 정말 더 좋은 주봉의 흐름이 나올 것 같고, 아니면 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다. 왜냐면 지금 그래도 바닥에서 단기적으로 좀 올랐기 때문에. 근데 최근에 뭐 이렇게 거래량 실렸고 이렇게 이제 바닥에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상승의 끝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네, 못해도 진짜 13,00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계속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. 그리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뭐 아직 5일선도 안 깨졌고, 네, 그래서 차트는 아직 단기적인 흐름 살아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카카오뱅크 이제 금요일날 2.67% 올라와서 마무리가 됐고요. 네, 여기에서 일단 이번 주, 뭐 지난주부터 한 2주 정도 조금 재미없는 흐름이 됐는데, 이제 이러다가 또 언제 한번 올라가는 시기가 오겠죠. 네. 그래서 카카오뱅크, 뭐 은행주 정도, 은행주 중에 하나라면 저는 카카오뱅크를 좀 뽑고 싶습니다. 자, 그다음에 한화시스템도 일단은 5일선 살아있고요. 좀 아래꼬리 길게 해서 5일선을 약간 터치하고 회복이 됐기 때문에 한화시스템도 역시나 뭐 아직까지는 단기적인 차트 흐름, 네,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약간 한화시스템이 좀 방산 모멘텀을 좀 받는 것 같아요. 제가 투자하는 포인트는 방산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기는 한데, 그래도 뭐 본 사업과 그다음에 신사업의 이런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 앞으로 더더욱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 될 것 같고, 지금 4주 연속 상승을 했으니까 다음 주까지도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 뭐 충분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. 뭐 이 정도면 이제 바닥을 딛고, 뭐 바닥을 이렇게 쌍바닥 딛고 한번 딱 올라섰기 때문에 못해도 15,000원까지는 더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, 장기적으로도 볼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다 보니까 한화시스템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메디프론이 이제 치매 테마가 지금 계속 잡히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. 일단 한 주 이렇게 좀 조정을 받았는데 주봉으로는 뭐 완전히 상승이 끝난 것 같아 보이지는 않고요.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네, 월봉으로도 일단 2월달 한 달 이렇게 음봉으로 좀 시작이 되고 있는데, 글쎄요, 1월달 반짝으로 끝날 것인지 일단은 월봉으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일봉으로는 지금 이제 21선까지 좀 빠졌거든요. 21선 아래에 아직 받쳐주고 있어서 여기서 또 어떤 흐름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자리인 것 같고, 이제 21선이 깨지면 그때는 이제 약간 단기적으로는 접근하기는 좀 어렵겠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. 그래서 아니면 뭐 치매 테마로 해서 뭐 좀 장기적으로 보겠다. 근데 메디프론을 제가 뭐 엄청 많이 공부하지는 않아서 좀 리스크는 있을 것 같고, 시가총액이 워낙에 낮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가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근데 아래에 또 21선이 있고, 뭐 치매 테마는 또 언제 또 부각이 될지 모르는 그런 테마이다 보니까 일단은 좀 뭐 지켜는 보는데 뭐 이제 관심 종목에서 좀 제외를 해야 되나? 뭐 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다음에 바이브컴퍼니. 일단은 바이브컴퍼니 2.67% 금요일날 조정을 보였고, 5일선을 일단 좀 이탈을 했거든요. 5일선을 좀 이탈을 했는데 금요일날 그 미국 증시에 지금 그 챗GPT 관련주가 일단은 4% 정도 올랐거든요. 버즈피드라는 종목이. 그래서 일단은 또 AI가 또 월요일부터 어떤 흐름이 나올지, 그래서 뭐 챗GPT 관련 또 뭐 뉴스들이 나오는지 뭐 이런 부분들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언제 또 뭐 5일선 위로 말아 올리면서 갑자기 급등하는 양상 나올 수도 있다 보니까 바이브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오르는 모습이 나오면 한 37,500원 정도 넘으면은 돌파 매매 한번 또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면은 뭐 한 11선 정도 조정이 나오면 한번 잡아볼 만하지 않을까. AI가 글쎄요, 이대로 끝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, 네. 못해도 연봉상 뭐 여기 작년에 그래도 이 캔들 위에까지 한 5만원대까지는 올해 좀 오를 수 있지 않을까요? 네, 이렇게 좀 보여지고, 월봉으로 뭐 이제 시작이니까요. 네, 월봉으로 이제 시작이고, 주봉으로 일단은 바이브컴퍼니는 4주 연속 상승을 했으니까 다음 주 한 주 정도는 좀 더 추가적인 상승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바이브컴퍼니도 역시나 계속 지속적인 관심 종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로봇은 좀 이렇게 좀 깨졌죠. 로봇은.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도 챗GPT 약간 모멘텀이 끼면서 급등하는 모습 나왔는데요. 일단은 뭐 이수페타시스 5일선을 좀 깼지만 뭐 5일선과 11선 여기 좀 갭 자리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갭을 한번 메꾸고 뭐 11선 정도에서 움직일 것인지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가야 될 것 같고, 갑자기 또 뭐 챗GPT 이야기, 뭐 AI 이야기 나오면서 만약에 또 말아 올리는 모습 나오면 또 5일선 위를 회복하면 그때 약간 따라잡는 뭐 그런 분위기, 아무튼 뭐 그런 매수 전략 아직까지 유효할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주봉으로 이 주봉이 참 접근하기 어렵게 마무리가 됐네요. 네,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보다는 좀 다른 종목을 보는 게 어떤가. 예, 조금 더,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나 뭐 바이브컴퍼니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한다면 저는 바이브컴퍼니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여행은 아직 모르겠고, 범한퓨얼셀도 좀 애매하네요. 가장 좋은 것은 일단은 좀 만약에 한 두세 종목 정도 고른다면 역시나 지수에 투자하는 레버리지, 그 다음에 바이브컴퍼니, 그 다음에 그 정도, 일단 이 두 종목에 좀 더 저는 집중을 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본다면 뷰노 정도? 왜냐면 5일선이 안 깨졌기 때문에.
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추가적인 이제 다음 주 좀 관심 종목들 또 한번 살펴볼 만한 종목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유진테크입니다. 자, 유진테크가 일단은 반도체 전공정인데 지금 반도체가 이제 또 스멀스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실적이 다 안 좋게 나왔지만요. 이제 실적이 안 좋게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 좋아질 여지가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유진테크 지금 뭐 잠정 실적도 좀 발표를 했는데 실적은 조금 안 좋게 나오긴 했어요. 근데 지금 유진테크의 성장성은 굉장히 좋았거든요, 지금까지. 근데 주가는 정말 많이 이게 약간 반도체 업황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빠졌고, SK 하이닉스랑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는 또 유진테크이다 보니까 약간 그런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이제 차트가 일단은 여기를 이제 넘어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반도체가 좀 전체적으로 약간 이제 뭔가 반등하는 반등 상승? 약간 반등 상승 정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서, 근데 모든 종목이 그렇진 않거든요. 근데 유진테크가 일단은 지금 좀 흐름을 만들어 내려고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. 반도체 전 공정이고, 주봉도 일단은 5주 연속으로 이렇게 빠바바바박 올랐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못해도 3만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이런 식으로 또 장대 양봉의 한 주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일단 유진테크 약간 단기에서 한 중기 정도, 한 뭐 한 달, 두 달, 뭐 아니면 뭐 한 6개월 좀 더 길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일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렸고, 단기 뭐 일봉, 주봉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쵸? 저만 그런가요? 월봉도 좀 다시 가려고 하는 것 같고, 이제 한번 이제 상승을 쭉 했다가 지금 한번 쫙, 네, 빠졌잖아요. 빠지고, 네, 지금 이렇게 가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못해도 한 33,000원까지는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유진테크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심텍, 자, 심텍을 보겠습니다. 심텍 한번 다 좋았던 종목들이에요. 그쵸? 그리고 한번 좋았다가 이제 한번 뭐 ddr5, 그 다음에 챗 GPT가 또 뭐 ddr5 관련 뭐 이야기 좀 나오고 있어서 이제 반도체를 좀 눈여겨서 보고 있고요. 지금 한번 상승을 쭉 한 다음에 지금 이제 61선까지, 이건 60월봉선이거든요. 60월봉선까지 좀 조정을 받고 지금 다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서, 네, 단기, 중기, 장기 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봉도 이제는 단기적인 바닥을 딛고 네, 단기적인 바닥을 찍고, 그러니까 이런 캔들이 정말 좋죠. 이렇게 네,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, 이런 것들. 그래서 지금 한번 좀 반등이 나오고 나서 지금 약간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, 약간 기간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서 한번 추세가 또 나오면 뭐 한 36,000원까지 오르는 약간 하나의 또 박스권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, 네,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심텍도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좀 여러 종목들을 봤는데 그래도 차트가 괜찮은 종목들만 좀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. 뭐 ddr5, 뭐 AI, 뭐 챗GPT, 좀 모멘텀도 좀 엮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. 자, 마지막은요. 오늘 마지막 종목입니다. 오킨스전자. 오킨스전자는요, 사실 제가 잘 몰라요. 제가 잘 모르는데 그냥 어쩌다 봤어요. 막 반도체 막 다 뒤져보다가 괜찮은 종목을 찾아가지고, 차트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언제나 뭐 매수 매도의 추천은 아니고 그냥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뭐 매수의 뭔가 책임은 제가 지진 않지만 도의적인 책임을 질 겁니다. 네, 그래서 리뷰를 하고 이런 것들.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왜 그러냐면 일단은 금요일날 7% 올랐어요. 금요일날 7% 올랐고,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좀 이제 거래량도 좀 실렸고 나름, 그리고 이제 뭔가 이렇게 좀 바닥 지지 저항 라인, 이런 박스권 하단 이런 부분들을 좀 지지부진했던 구간을 좀 뚫고 그래도 다시 한번 뭔가 꿈틀거리려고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오킨스 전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, 뭐 주봉 3주 연속 일단은 반등이 나왔고요. 뭐 2만원 선까지, 뭐 2만원 선, 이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뭐 2만원 넘었을 때, 22,000원 넘었을 때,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정말 조정이 약간 진짜 뭐 약간 파도처럼 이렇게 조정이 계속 저점을 낮추면서 왔거든요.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저점이 낮춘 게 이제 잡힌 것 같아요. 저점이 이렇게 좀 계속 낮아지다가, 네, 저점이 낮아지다가 계속 좀 낮아지다가 이제 좀 마무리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주봉으로는 아직까지는 좀 애매한 것 같기는 해요. 아직까지는. 근데 이제 일봉으로는 그래도 최근에 뭐 양봉 나왔고 거래량 실렸고 해서 이제 바닥을 좀 벗어나려고 하는 게 아닌가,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, 네, 월봉으로도 아직까지는 힘이 좀 모자라지만 2월 달에 갑자기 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렇게 보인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뭐 ddr5 뭐 시장 전환 문제 없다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어서, 또 오킨스전자가 최근에 뭐 이런 ddr5, 그 다음에 뭐 전기차, 전력 반도체 뭐 이런 부분들 이야기가 좀 나오면서 약간 반등이 나온 것 같거든요.
그래서 그다음에 뭐 실적은 뭐 계속 좀 양호해지고 있었고, 그래서 실적도 괜찮다, 이익도 난다, 그리고 뭐 이런 ddr5, 그 다음에 뭐 전기차 이런 모멘텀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오킨스 전자도 한번 관심 있게 볼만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반도체가 지금 다 비슷하죠, 차트들이. 뭐 유진테크, 근데 월봉으로는 또 보면 유진테크, 오킨스, 심텍, 약간 유진테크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 보이기는 해요, 또. 네. 셋 중에 하나라고 하면 일단 유진테크가 제일 나아 보이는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오킨스 전자 정도? 네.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약간 관심 있는 종목들은 한번 공부를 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또 어떻게 움직임 나오는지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